굽은 손으로 세상을 바꾸다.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가는 한 소년의 이야기. 가난과 고통, 그리고 끝없는 좌절 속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았던 그의 여정. 이것은 공장 노동자에서 정치인이 된 이재명의 삶, 대한민국 현대사의 축소판과도 같은 한 인간의 기록이다. 제1부 어둠 속의 소년, 불확실한 시작. 1963년 음력 10월 23일 경상북도 안동군 예안면 도천동 지통마. 청량산 자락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다. 그의 이름은 이재명. 7남매 중 다섯째로 태어난 그는 태어난 순간부터 불확실함을 안고 살아야 했다.
저는 제 생일이 언제인지 정확히 모릅니다. 어머니께서 음력으로 1963년 10월 23일이라고 하셨지만 너무 가난했던 시절이라 정확한 기록이 없었어요. 양력으로 환산하면 12월 8일 정도가 되겠지만.
호적상 이재명의 생년월일은 1964년 12월 22일. 이 날짜는 독립운동가 이재명이 이완용 처단을 위한 거사일과 같은 날이다. 출생신고를 늦게 하면서 의미 있는 날로 정한 것이다. 그의 삶은 시작부터 정확한 기록조차 없었다. 가난의 그늘. 이재명의 아버지 이경희는 청구대학교를 중퇴한 후 순경, 교사 등을 하다가 도박에 빠졌다. 탄광관리자 등을 전전하다 결국 안동군 예안면의 산골 지통마에서 농사를 짓게 되었다. 그러나 가지고 있던 작은 땅마저 도박으로 날리고 1976년 가족을 데리고 경기도 성남시로 이주해 청소부로 일했다. 아버지는 제게 원망의 대상이었습니다. 가난의 원인이자 제 꿈을 가로막는 벽이었죠. 돌아보면 제가 극복해야 할 대상은 가난이 아니라 아버지였는지도 모릅니다. 초등학교 시절 이재명은 학교까지 걸어서 2시간이 걸리는 산골짜기에서 자랐다. 결석이 잦았던 그는 선생님에게 자주 매를 맞았다. 그때 그의 꿈은 아이러니하게도 교사였다. 자신도 선생님이 되어 아이들을 때려보겠다는 복수심 때문이었다. 소년공의 삶. 초등학교를 졸업한 후 이재명은 중학교에 진학하지 못하고 성남 상대원 공단의 공장에서 소년공으로 일하기 시작했다. 13살의 어린 나이에 시작된 노동의 삶. 그는 공장일 대신 학교를 다니고 싶었지만 아버지는 이를 허락하지 않았다.
첫 직장은 염산과 황동을 다룬 목걸이 공장이었어요. 두 번째는 붕산으로 댐을 하는 공장이었는데 사장이 야반도주해서 월급을 받지 못했죠. 세 번째 공장에서는 고무 조각이 손가락에 박혔는데 그 파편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네 번째 직장에서는 날카로운 함석에 찔려 흉터가 많이 생겼고 작업반장의 구타로 인해 난청과 부분적 청각 장애를 얻었다. 그러나 가장 큰 상처는 다섯 번째 공장에서 입었다.
글러브 공장에서 일할 때였어요. 프레스 기계의 왼쪽 손목이 끼어 관절이 으깨지는 골절을 입었습니다. 당시에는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해 제대로 치료를 받지 않았어요. 어린 마음에 이런 걸로 아파하면 뭐라고 할까봐 그랬던 거죠.
이 사고로 인해 이재명은 훗날 장애 6급 판정을 받았고 병역이 면제되었다. 병무청 군의관이 엑스레이를 보며
이 새끼 이거 개판이네.
라고 중얼거렸던 말은 그의 가슴에 깊은 상처로 남았다. 밀폐된 공간에서 피워낸 꿈.
열악한 노동 환경 속에서도 이재명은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작업 반장이 고졸인 것을 알고 나도 고졸이 되면 작업 반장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에 공부를 시작했다.
낙하실을 자원했어요. 먼지 하나 없는 밀폐 구역에서 혼자 작업을 했기 때문에 할당량을 빨리 끝내고 몰래 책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러나 그 대가는 컸다. 벤젠과 아세톤 냄새를 너무 많이 맡아 후각을 상실했고 코가 비뚤어졌다. 후각세포의 55% 이상이 괴사해 후각은 영원히 되돌릴 수 없게 되었다. 죽음의 문턱에서 17살 우울증과 장애로 너무 힘든 나머지 이재명은 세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다.
첫 번째는 연탄불이 저절로 꺼졌어요. 두 번째는 둘째 형이 구해줬고요. 세 번째는 다량의 수면제를 구하러 갔는데 눈치챈 약사가 소화제 같은 다른 약을 줘서 죽지 못했습니다. 그 동네 약사 덕분에 살았죠.
절망의 끝에서 그를 구한 것은 어머니의 막걸리 가게에 찾아온 한 손님의 말 한마디였다.
어머니가 밤에 막걸리 장사를 하셨는데 한 손님이 제게 술안주를 나눠주면서 귀가 참 잘생겼네. 복기야, 뭘 해도 잘 될 놈이라고 칭찬해 주셨어요.
때마침 중학교 졸업 검정고시도 통과해서 그때부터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제2부 빛을 향한 여정. 대학의 꿈. 검정고시로 중졸, 고졸 자격을 취득한 이재명은 1982년 중앙대학교 법학과에 장학생으로 입학했다. 당시 학력고사에서 285점을 받았다. 서울대 법대 커트라인은 293점이었지만 서울대 사회과학대학은 285점이 예상 합격선이었다. 그러나 장학금이 필요했던 그는 중앙대를 선택했다.
당시 공장 월급이 8만 원 정도였는데 중앙대에서는 입학금과 등록금을 면제해주고 매월 20만 원 정도의 용돈까지 지원해주는 조건이었어요.
입학식 날 이재명은 어머니가 사준 제복을 입고 갔다. 그러나 70년대 중반 이미 대학교 제복은 사라진 상태였다. 입학식장에서 제복을 입은 사람은 그 혼자뿐이었다.
중고등학교를 못 다녀봐서 그런지 오히려 좋았어요. 어머니가 제복을 사주실 때 가만히 있었죠. 알고 있었지만 말하지 않았어요.
대학 시절 이재명은 자신의 용돈을 쪼개 셋째 형 이재선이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왔다. 매달 5만원씩 형에게 주었고 결국 이재선은 건국대학교 경영학과에 진학해 공인회계사가 되었다. 사법시험 합격. 대학에서 이재명은 선배들에게 사법시험에 관해 듣고 장애인인 자신에게 좋은 진로라고 생각해 도전하게 되었다. 당시 함께 공부했던 사람 중에는 현재 국민의힘 대표인 권성동도 있었다. 1986년 10월 23일 이재명은 제28회 사법시험에 합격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위암으로 투병 중이던 아버지가 혼수상태에 빠졌다. 아버지 귀에 합격 소식을 전했지만 이미 의식이 없었다. 며칠 후 부친상을 당했다. 아버지가 위독할 때 문병을 갔더니 친구들을 모아놓고 그놈을 내가 거길 법대를 보냈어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아들이 공부한다고 밀어주기는커녕 모든 가난의 원인이었던 아버지였지만 그 마당에 굳이 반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그냥 맞다고 했습니다. 인권 변호사의 길.
1987년 사법연수원 18기에 입소한 이재명은 노무현 변호사의 강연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노무현 변호사님 강연을 듣고 굳이 판사와 검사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구나, 인권 변호사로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연수원 시절 이재명은 동기 문무일과 함께 군부독재 정권에 반대하는 뜻으로 정기승 대법원장 임명 반대 연판장을 돌렸다. 무려 185명의 서명을 받았다.
연수원에서 잘리라고 했는데 다행히 잘리지 않았어요.
연수원 성적은 297명 중 60위권으로 판사나 검사가 될 수 있는 수준이었다. 그러나 이재명은 모두 거부하고 변호사의 길을 선택했다. 당시 연수원장은 왜 판검사를 하지 않고 변호사를 택했는지 궁금하다며 의아해했다.
가족들은 왜 변호사를 하려 하느냐, 돈도 안 되는 데라고 핀잔을 줬어요. 어머니도 의아해하셔서 연수원 성적이 안 좋아서 변호사를 하는 것이라고 둘러댔죠.
결혼과 가정. 사법연수원을 마친 후 26살의 젊은 나이로 경기도 이천에 노동법률상담소를 차렸다. 그리고 그 무렵 현재의 아내인 김혜경을 만났다.
1989년 8월에 만나는 사람 중 한 명과 무조건 결혼하겠다는 원칙을 세웠어요. 5명의 여자와 소개팅을 하기로 했는데 김혜경이 세 번째였죠. 그녀를 보자마자 이 사람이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나머지 두 명과의 약속도 지켰고 특히 다섯 번째 여자를 보고는 내가 왜 마음을 미리 정했을까 하고 아쉬워했다고 한다.
프로포즈를 할 때 내가 어려울 때의 삶의 기록을 당신에게 준다는 의미로 소년공 시절 썼던 일기장을 함께 줬어요. 처음 만나고 3일 만에 프로포즈를 했더니 아내의 가족들이 저를 사기꾼으로 의심했다고 해요.
결혼 후 1992년과 1993년에 두 아들 이동호와 이윤호를 낳았다. 그러나 1997년 외환위기가 찾아오자 선물과 옵션 투자로 전 재산을 탕진하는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 제3부 정치의 길과 전과의 그림자. 시민운동가로서의 첫걸음. 성남시에서 변호사로 활동하던 이재명은 인천시와 광주시의 노동상담소장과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활동을 하며 사회운동에 참여했다. 1995년에는 성남시민모임 창립 구성원으로 시민운동을 시작했다. 2004년 이재명은 성남시립병원 설립운동에 참여했다. 성남시에 있던 종합병원 두 곳이 폐업하자 성남시립병원 설립추진위원회 공동대표로 활동하며 주민발의 조례안을 추진했다. 국내 최초로 1만 8,595명의 서명을 받았지만 시의회는 심사보류 결정을 내렸다. 전과의 그림자. 이재명의 정치 경력에는 전과 기록이라는 그림자가 따라다닌다. 첫 번째 전과는 2003년 7월 무고 및 공무원 자격 사칭 혐의로 벌금 150만 원을 선고받은 사건이다.
이는 시민운동가로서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의 진상규명 과정에서 발생했다. 당시 특혜 분양 사건 대책위 집행위원장이었던 이재명은 방송 PD의 인터뷰 중 담당 검사 이름과 사건 중요 사항을 알려주었는데 이것이 검사 사칭 공모 혐의로 이어진 것이다.
당시 저는 검사를 사칭한 것이 아니라 단지 옆에서 쪽지를 통해 조언을 하고 질문거리를 적어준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법정 다툼 끝에 검사 사칭을 도운 것으로 판결이 났습니다.
두 번째 전과는 2004년 7월 음주운전으로 벌금 150만 원을 선고받은 사건이다. 당시 이재명은 성남시립병원 설립운동 과정에서 밤늦게까지 회의를 하고 귀가하던 중이었다.
당시 술을 마시고 운전한 것은 명백한 잘못입니다. 그러나 시민운동을 하면서 늦은 시간까지 회의를 하고 귀가하던 중이었다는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물론 이것이 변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 전과는 2004년 11월 특수공무집행방해 및 공용물건 손상죄로 벌금 150만 원을 선고받은 사건이다. 이는 성남시립병원 설립조례안이 시의회에서 심사보류 결정이 내려진 후 시민들과 함께 의회에서 항의하는 과정에서 발생했다.
시민들의 서명을 받아 추진한 조례안이 심사보류 결정이 내려지자 시민들과 함께 의회에서 항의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약 30여 명의 시민들과 함께 연행되어 처벌을 받았습니다.
네 번째 전과는 2011년 4월 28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50만 원을 선고받은 사건이다. 이재명은 2010년 제5회 전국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산성역 지하 횡단 통로에서 본인의 명함을 돌린 혐의로 기소되었다. 이재명 측은 해당 지하 횡단 통로가 지하철 운영시간이 종료되면 셔터로 분리된다면서 지하철 구내가 아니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결국 벌금 50만원이 선고되었고 대법원에서 상고가 기각되어 유죄가 확정되었다. 공직선거법 위반은 100만원 이상 벌금형이어야 당선 무효되기 때문에 이재명은 성남시장직을 지켰다. 정치 입문. 2006년 이재명은 열린우리당에 입당하여 성남시장 선거에 출마했으나 한나라당 이대엽 후보에 밀려 낙선했다. 2008년 제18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통합민주당 후보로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선거구에 공천을 신청했지만 경선에서 탈락했고 성남시 분당구갑 선거구에 전략 공천을 받아 출마했으나 역시 낙선했다. 정치 초기 이재명은 정동영의 지지자로 활동했다. 정통들의 대표로 선발되어 탄도리로 활동하기도 했다. 성남시장 시절 2010년 6.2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소속으로 경기도 성남시장 선거에 출마한 이재명은 51.2%의 득표율을 얻어 당선되었다. 당선되어 정치인으로서의 본격적인 행보를 시작했다. 시장 취임 직후 그는 파격적인 행보로 주목을 받았다. 후 첫 기자회견에서 이재명은 모라토리엄을 선언했다. 재정난으로 LH 국토부 등에 내야 할 판교 신도시 조성사업비 5,200억 원을 단기간에 갚을 수 없다고 주장했고 이는 국토부와의 진실공방으로 이어졌다.
이재명 본인도 2017년 대선 경선 관훈토론회에서 관련 질문을 받자 일반적, 정상적 의미의 모라토리엄이 아닌 건 맞고 법률상 모라토리엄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시인했고 좀 충격적인 방법으로 시민들에게 알리고 재정 구조조정의 필요성을 공감하게 하는 방법으로 과하게 한 건 사실이다며 정치적 쇼적인 요소가 있었다고 인정했다. 이재명은 여느 단체장과는 차별되는 행보로 눈길을 끌었다. 트위터, 페이스북 등 SNS 소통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거리낌 없이 현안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혔고 시장실에는 돈 봉투를 들고 오는 사람들이 많다는 이유로 CCTV마저 설치했다. 특히 복지정책에 중점을 두었다. 취임 직후부터 성남시립 의료원 강화에 나섰고 2011년부터 무상교복 정책을 추진했다. 시행이 가로막히면 시의회 정부와 각을 세우거나 소송도 불사했다. 재선 성공과 연임. 2014년 제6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는 새정치민주연합 후보로 출마하여 강세지역인 수정구, 중원구에서 각각 56.4%, 56.7%를 얻을 뿐만 아니라 분당구에서도 이전 선거보다 지지율이 10%가량 상승한 53.8%를 기록하여 종합 55.1%로 44.0%의 새누리당 신영수 후보를 상대로 승리하여 연임에 성공했다. 재선에 성공한 이재명은 청년배당, 무상산후조리, 무상교복 지원 등 성남시 3대 무상복지 사업을 추진했다. 2016년 1월 4일 이재명 시장은 정부의 불법 부당한 처분과 관련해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했지만 결과를 기다릴 시간이 없어 3대 무상복지 사업을 올해부터 전면 시행한다고 밝혔다. 정부가 전대미문의 불법 시행령으로 복지 포기를 강요하고 있다. 지방자치단체는 정부 산하기관이 아니라 헌법이 정한 독립된 자치정부임을 증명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청년배당은 성남시에 3년 이상 거주한 만 24살 약 1만 1,300명에게 분기별로 12만 5천원씩 연 50만원을 지급하는 정책이었다. 무상교복은 중학교 신입생 약 8,900명에게 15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했으며 무상산후조리 지원 사업은 성남시 신생아 약 9,000명에게 25만원을 지급했다. 이재명 시장은 서민빚 탕감과 청년배당, 산후조리 지원 등 여러 복지 정책들은 정부 여당이 추구했던 증세 없는 복지를 실현한 것이라고 주장했다. 대통령이 했던 증세 없는 복지를 농담이나 기만책이 아니라 실제 성남시정을 통해 실행했다. 약속을 지키는 게 매우 중요한데 정치인으로서 시민들에게 했던 약속 공약 이행률이 96%이다. 전임 정부시장은 무려 7천억 가까운 부채를 만들었지만
저는 3년 6개월 만에 4천억 정도의 부채를 갚고 연간 1천억 정도의 새로운 복지 정책을 만들어서 전국이 성남을 부러워하는 그런 상태로 만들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이재명의 재정 운용에 대한 비판도 있었다. 이자를 안 내도 되는 돈은 미리 갚고 이자를 내는 지방채를 발행하는 우를 범했다는 지적이 있었으며 지방채 증가액에 이자를 환산하면 1년에 50억-60억 원이라는 비판도 있었다. 논란과 의혹.
이재명 시장 시절에는 여러 논란도 있었다. 2012년 2월 24일 성남시의회 본회의에서 박완정 새누리당 의원은 성남시에서 행해지는 각종 행사 때마다 시장 부인을 따라다니며 밀착 수행하던 배모 씨라는 여성이 버젓이 성남시청 비서실 계약직 직원으로 등록된 성남시 공무원이었다며 김혜경 씨의 과잉의전 논란을 제기했다. 또한 성남시장 재임 시절 결정한 백현동 부지 용도지역 변경과 관련한 특혜 의혹이 제기되었고, 이는 후에 이재명이 경기도지사로 재직 중이던 2021년 10월 20일 국정감사에서도 논란이 되었다. 제4부 성남시장에서 도지사로 그리고 대권 도전. 경기도지사 선거 새로운 도전의 시작. 이재명의 정치 여정에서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된 순간은 바로 2018년 제7회 전국동시지방선거였다. 그는 더불어민주당의 경기도지사 후보로 출마해 성남시장을 넘어 경기도 전체를 아우르는 리더십을 국민 앞에 시험받게 되었다. 당시는 문재인 정부 출범 1년차로 지방선거 전체가 정권에 대한 중간평가 성격을 띠고 있었다. 특히 경기도는 유권자 수만 천만 명이 넘는 전국 최대 광역자치단체로 그 정치적 무게감은 결코 가볍지 않았다. 선거전 내내 이재명은 사생활 의혹, 가족 갈등 이슈 등으로 집중 포화를 받았다. 그럼에도 그는 특유의 추진력과 선명한 메시지로 지지층을 결집시켰고 결국 득표율 56.4%를 기록하며 자유한국당 후보였던 남경필 35.5%를 20%피 가까운 격차로 따돌리고 당선됐다. 득표 수만 해도 337만 377표, 경기도에 투표한 유권자 10명 중 5명 이상이 이재명을 선택한 것이다. 이 승리는 단순한 지방선거의 승리를 넘어 전국적 정치인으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한 순간이었다. 성남시장 시절부터 추진했던 무상복지 정책과 도시재생 프로젝트 등이 경기도 전역에 확대 적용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것이기도 했다. 그는 선거 직후 경기도가 대한민국의 표준이 되도록 하겠다며 지방정부의 책임 있는 변화를 약속했다. 단순한 행정가를 넘어 정책가이자 개혁가로서의 다음 무대를 준비하는 신호탄이었다. 경기도지사 취임과 성남시 정책의 확장. 취임 직후 그의 첫 업무 지시는 상징적이었다. 성남시의 3대 무상복지 사업청년 배당, 무상교복, 공공산후조리원에 대한 경기도의 소송을 취하한 것이다. 이는 성남시의 진보적 복지 정책을 경기도 전역으로 확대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다. 이재명은 시민세금으로 시의회 조례 제정을 거쳐 시민복지를 위해 시행했던 정책에 대한 제소는 명백히 지방정부의 정책 결정권을 침해하는 것이라며 경기도민의 보편적 복지 확대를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었다고 설명했다. 협치와 분권의 강조. 경기도지사로서 이재명은 협치와 분권을 강조했다. 그는 경기도와 도의회가 참여하는 협치기구를 상설화하겠다고 밝혔다. 또한 일선 시군과의 협치에 대해 시군 이해관계 조정이 경기도의 역할이라며 수평적 운영을 내세웠다. 지방분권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입장을 보였다. 지방분권은 시대적 과제로 지방정부의 권한 강화는 당연히 지향해야 할 목표라며 경기도부터 위임 가능한 권한을 일선 시군에 넘기겠다고 말했다. 대선 도전을 위한 준비. 2021년 이재명은 대선 출마를 준비하며 자신의 핵심 지지 그룹을 구성했다. 성남 라인으로 불리는 이 그룹은 1990년대부터 성남에서 인권 변호사 시민운동가로 활동하며 이재명과 오랜 인연을 유지해온 이들이었다. 정치적 성과와 비전 제시. 이재명은 자신의 정치적 경력을 통해 실력을 증명해왔다고 강조했다.
성남시장직 수행을 잘하니 경기도지사를 맡겨주셨고 경기도 일꾼으로 일을 잘하니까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라고 말하며 더 큰 권한을 맡으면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표현했다. 그는 국민 위에 군림하는 왕이 아닌 국민의 머슴으로 국민의 일꾼으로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라는 비전을 제시하며 대선 도전의 의지를 밝혔다. 이재명의 정치 여정은 지방정치에서 시작해 전국 단위의 정치인으로 성장하는 과정이었다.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거치며 쌓은 경험과 성과를 바탕으로 그는 더 큰 무대인 대통령 선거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그의 정치적 행보는 진보적 복지정책과 지방분권, 그리고 남북협력이라는 큰 틀에서 일관성을 유지하며 발전해왔다. 대선 패배와 이후의 행보. 하지만 그의 도전은 결코 쉽지 않았다. 2022년 3월 제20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은 아쉽게도 국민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불과 0.73% 차이. 대한민국 헌정사상 가장 박빙의 대선 결과였다. 그는 패배 직후 모든 책임은 후보인 저에게 있다며 깊이 고개를 숙였다. 많은 이들이 그의 패배를 안타까워했지만 이재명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이번 대선을 단지 정치적 도약의 발판으로 삼기보다는 한국 정치의 한계를 체감하고 더 깊이 있는 성찰의 계기로 받아들였다. 선거 과정에서의 논란과 갈등, 가족 문제와 정책 공방 등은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이 넘어야 할 벽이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일이기도 했다. 강한 개혁 드라이브와 뚜렷한 메시지는 지지자들에게는 매력적이었지만 그만큼 반대 진영의 반발도 만만치 않았다. 그러나 이재명은 결과에 좌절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더욱 굳건해졌다. 정치는 멈추는 게 아니라 국민을 위해 다시 나서는 것이라는 그의 말처럼 그는 곧바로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했고 인천 계양을에서 당선되며 다시 국회로 돌아왔다. 이는 단순한 지역구 의원의 복귀가 아니라 차기 정치 여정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움직임이었다. 그는 패배를 딛고 더 넓은 공감과 더 깊은 책임의 정치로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이재명의 정치 인생은 늘 그랬듯 실패와 시련 앞에서 멈추지 않았다. 그의 행보는 여전히 진행형이며 더 나은 대한민국을 향한 발걸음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제5부 사법 리스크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다. 2025년 3월 26일 서울고등법원 앞. 이재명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역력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그의 운명이 결정될 순간이었다. 1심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받았던 그에게 이 재판은 정치적 생명이 걸린 중대한 고비였다. 무죄 판결, 새로운 시작. 서울고법 형사 6-2부는 이재명에게 무죄를 선고했다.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원심을 뒤집은 것이다. 법정을 나서는 이재명의 표정은 담담했지만 그의 내면에는 안도감이 가득했을 것이다.
이재명을 잡기 위해 증거와 사건을 조작하는 데 쓴 역량을 산불 예방이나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데 썼더라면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됐겠나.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 죽어가고 경제는 망가지고 있지 않나. 더 이상 이런데 국력을 낭비하지 않기 바란다.
재판 직후 이재명은 경북 안동 산불 현장으로 향했다. 개인적 고난은 넘겼지만 국민의 고통이 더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함이었다. 이는 국가 지도자로서의 이미지를 부각하려는 전략적 행보였다. 무죄 판결 이후 이재명은 민생경제 중심의 행보에 더욱 집중하고 있다. 소상공인연합회 민생현장 간담회에 참석했고 이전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의 접견도 이루어졌다.
정부 여당이 신속히 추가 경정예산 논의에 나와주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지금은 경제 상황이 너무 어려워 경제에 집중하지 않으면 마이너스 성장을 하게 생겼는데 분배와 공정을 얘기할 틈이 어디 있겠습니까?
친이재명계 의원은 국가 지도자로서 국민과 경제를 걱정하면서 사회통합 행보를 해나갈 것이라며 항소심에서 무죄가 선고된 만큼 윤 대통령 파면 압박보다는 민생경제 회복에 집중하는 메시지를 내는 게 좋다고 말했다. 남은 변수와 대권. 이재명 앞에 남은 변수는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을 인용할 것인지, 대선이 열린다면 그를 괴롭혀온 비호감 이미지를 어떻게 극복하고 확장성을 키울 것인지 정도다.
잇따른 정치사법 리스크를 이겨낸 점도 이 대표에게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정부 탄압을 견뎌내고 극복했다는 서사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된.
이로써 위기에 강한 이재명이라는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을 것이란 기대감이 당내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공장 노동자에서 시작해 변호사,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거쳐 정치 지도자로 성장한 이재명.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사법 리스크의 그림자에서 벗어난 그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지 대한민국의 미래가 그의 발걸음에 달려있는지도 모른다.